안녕하세요. 베리드림입니다. 오늘은 영농기술 전편 제4부에 이어 5부 식물 재배에 있어서 절대 빠져서는 안 될 물에 대한 내용과 물 주는 방법, 물 주는 시기를 대해서 알아보고 식물의 뿌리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땅의 온도, 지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블루베리를 포함한 식물들은 언제 물을 주어야 할까요? 그리고 왜 그 시점에 주어야 하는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식물은 물이 없으면 절대 살 수가 없으니까 말이죠. 물 주는 시기가 언제인지를 알아보기 전에 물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뿌리는 물에 녹아있는 것을 물과 함께 빨아들입니다. 물은 양분을 녹여서 식물이 먹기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지요. 그리고 또한 물은 체온을 유지시켜 준답니다. 햇볕이 잎을 태우려고 아무리 덤벼도 잎이 타지 않고 끄떡없이 버티는 것은 물이 숨구멍을 통해 나가면서 에어컨 역할을 하기 때문이랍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정말 중요한 물의 역할은 식물이 살기 위해 자신의 양분인 탄수화물을 만들기 위해서 충분한 잎과 그리고 충분한 햇빛이 있다 하더라도 물이 없으면 자신의 양분인 탄수화물을 절대 만들지 못한답니다. 이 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식물은 햇빛으로 물을 분해해서 수소와 산소를 만들며 수소는 이산화탄소와 결합하여 포도당을 만들고 산소는 대부분 밖으로 나가지만 일부는 뿌리로 내려가 양분과 수분을 흡수하는 에너지를 만든답니다. 이 말을 알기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자면 식물이 자신이 살아가기 위해서 양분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양분을 만드는 조건은 충분한 햇빛과 충분한 나뭇잎 그리고 충분한 물이 있어야 한답니다. 그리고 모든 식물은 해가 지면 자신들이 스스로 양분을 만들지 못함을 알고 활동이 떨어져 낮보다 훨씬 물이 덜 필요하지요. 더구나 해진 후에 물을 잎에 뿌려주면 증발이 잘 안되어 잎에 있는 숨구멍이 막혀 숨쉬기도 어렵게 된답니다. 또한 습도가 올라가 병균이 번식하기까지 되지요. 햇빛이 없는 밤에 물이 많으면 낮에 만들어 놓은 탄수화물을 써버려서 웃자라게 되는 것이랍니다. 그래서 이는 동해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요.
자, 이제 종합해서 이러한 물의 특성과 원리를 아셨으니 물 주는 시점은 언제 줘야 할지 아시겠죠? 그렇습니다. 물은 아침나절이 가장 좋은 시간이랍니다. 이러한 원리를 아셨으니 식물에게 물 주는 시점은 이해하시겠죠? 그렇습니다. 식물에게 물은 아침나절이 가장 좋은 시간이고 정말로 피해야 될 시간은 해가 떨어진 이후에 물 주는 것은 정말로 삼가해야 됩니다. 해진 후에 물 주는 것은 식물에게 전부 피해로 다가가기 때문이랍니다. 자, 다음은 물과 상관관계가 있는 땅의 온도, 땅의 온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겨울 동안 하우스 작물이 잎이 시드는 현상은 광범위하게 일어나지요. 그 원인은 우선 염류 축적에 의한 장애, 산도 변화에 따른 가스 피해, 흙의 온도, 지온 때문에 오는 생리장애를 꼽을 수 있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흔하게 일어나는 현상이 가스 피해인데요. 흙의 산도가 변함에 따라 질소 성분이 가스로 변하지요. 산성으로 기울면 아질산 가스가, 알카리성으로 변하면 암모니아 가스가 급격하게 발생하면서 잎과 뿌리를 해치게 된답니다. 그리고 하우스 안의 기온은 낮에는 40도씨 고온까지 올라갔다 밤에는 12도씨까지 떨어져 주야의 온도의 격차가 30도씨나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소위 사막기후라고 하지요. 이때 지온은 16에서 17도 정도에 그치는데 말입니다. 사고는 2월경 물이 최대로 소모되는 시기에 뿌리에서 발생하는데 뿌리의 적당한 온도는 20에서 25도랍니다. 그 이하에서는 물의 흡수가 급격히 떨어지는데 이에 비해 지상부는 아직도 고온이라 수분의 요구가 크기 때문에 작물이 시들게 된답니다. 즉 지하부, 땅속과 지상부, 줄기 부분의 온도 차이가 급격으로 인해서 수분 요구도가 한 나무의 뿌리와 지상부가 각각 다른, 블루베리의 경우 땅 온도가 7에서 20도 범위에서 블루베리가 가장 잘 자라는데 이보다 높거나 낮으면 자람새가 크게 떨어진답니다. 기온이 36도씨가 되면 10cm 깊이의 흙 온도는 약 한 32도씨 정도 되는데 기온이 가장 높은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의 땅 온도는 우리 상상을 초월하여 37도씨까지 올라간답니다. 대부분의 모든 식물의 뿌리는 25도씨 전후에서 활동이 가장 활발하답니다. 이를 본다면 우리가 식물을 재배하면서 항상 소홀해왔던 땅속 온도가 식물에게는 정말 중요하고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겠지요?
자, 그럼 저는 영농기술 제6부 모든 식물의 보고인 식물의 뿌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